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. 선물이 있어가지고 잠깐 약간의 선물이 있어요.
네. 뭐죠?
그 선물을 준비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자, 재생 버튼 한번 눌러.
이게
못 보겠어요.
플레이.
건우야, <laughs> 그래. 어, 열심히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
잠깐만.
긴장하지 말고 그냥 너가 지금까지 했던 노력들을 그냥 실수 없이 너가 후회하지만 않게 보여줬으면 좋겠어.
못 보겠어. 웃음이 자꾸 나오면 어떡하죠?
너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진심을 잊지 않고 사람들한테 진심, 전심, 중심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성장하자. 화이팅! 응원해!
못 본 걸로 했어요. 더 용기 있어진 것 같습니다. 더 용기 있어지고 그리고 그때도 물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항상 있었지만 그때보다 더 많은 생각, 더 열심히 해야겠다, 앞으로도 끝까지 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잠깐만요. 설마 제 전 영상 <laughs> 저 그때 말 진짜 못했던 것 같은데.
자, 선물.
아,
아이야. <laughs> 참 많이 긴장도 참 잘하는 앤데 <laughs> 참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고 초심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무 욕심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다. <laughs> 하던 만큼만 보여줬으면 좋겠고 좀 더 그 목적을 가지고 이게 좋은 결과가 있든 아니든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해. 화이팅!
아, 되게 은근히 지금 필요한 말을 해줬네요. 근데 <laughs> 얼굴이 진짜 못 봐주겠다. <laughs> 되게 길었던 시간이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과정 속에 사실 발전한 건 진짜 많은 것 같은데 어떤 정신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멘탈이 강해진 것 같아요. 아예 처음부터 이제 예선 때부터 이제 호평을 받고 시작을 했다 보니까 아예 자만할 그런 시간이 없었어서 오히려 저는 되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어우! 어우!
하던 대로 잘해. 할 말이 그냥 너를 보여주고 오렴.
그냥 고생했어, 수고했어.
그쵸, 그동안 수고 많았고 파이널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을 텐데 끝까지 이왕 올라온 김에 끝까지 잘하자.
제 영혼 1도 없어. 예. 그러니까 뮤지컬 스타를 통해서 제가 부족했던 것도 많이 알게 되었고, 그리고 이제 그 부족한 점을 또 채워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발전해서 여기까지 왔네요. <laughs>
뭐야, 힘내! 화이팅! <laughs> 이게 뭐예요? 아우, 쑥스럽네요. <laughs> 네, 너무 긴장도 됐고 제가 대회는 이게 두 번째라 가지고 많이 긴장했었는데 올수록 긴장은 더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무대 많이 서니까 긴장이 조금 덜 된다고 해야 되나. 그래도 파이널은 제일 떨리네요. <laughs>
어, 민영아, 그래. 열심히 준비했을 거라고 믿어. 그러니까 <laughs> 너무 이렇게 뭐 틀리지 말자, 뭐 집중하자 이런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 몰입해서 인물로서 이따가 나왔으면 좋겠다. 화이팅! 네, 기분이 이상하네요. 뭐 딱 눈에 보이는 뭐 연기가 늘었다, 노래가 늘었다, 춤이 늘었다 이런 변화보다는 그냥 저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. 목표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닥치니까 또 상상했던 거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고, 그냥 단순히 대회라는 느낌보다는 되게 19살의 하반기를 되게 같이 보낸 것 같아서 의미가 있네요. <laughs>
그냥 뮤지컬에 관한 거 외에도 사람 간의 관계라든지 정말 여러 방면으로 너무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정말 좋은 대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뮤지컬을 관심 있어 하는 사람이나 이쪽 길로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꼭 한 번쯤은 나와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딤프 뮤지컬 스타는 참가비 없이 무료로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곳이에요.